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아주 바쁜 날입니다. 지금 그 우리나라 정치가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요. <clears throat> 예, 권력이 곳곳에서 불을 질러 놓고 어, 사람들의 관심이 그쪽으로 쏠리는 사이에 대체 하려는 진짜 목적이 무엇인가를 <clears throat> 생각하게 만들죠. 예. 어, 법무부가 그 윤석열 총장을 감찰하겠다면서 이제 어저께 대면 조사를 시작했다라고 했는데 결국 막판에 취소회를 했죠. 평검사 두 명이 아무런 사전 연락도 없이 마치 점령군처럼 대검 총장을 대면 조사하겠다, 이런 말에 따라서 국민들의 분노가 커지자 슬쩍 취소하면서 감찰은 계속하겠다고 또 막판의 여지를 남겼어요. <clears throat> 어제 어떤 한 매체의 조사에서 최근 검찰 문제가 누구에게 잘못이 있는가? 일 번이 추미애의 잘못이 더 크다, 이 번이 윤석열의 잘못이 더 크다, 삼 번, 삼 번이 둘 다 잘못했다. 거길 보니까 구십 퍼센트가 일 번 추미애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말이 나왔죠. 그렇다면 이것은 대면 조사를 막판에 취소한 이유는 무엇일까? 예. 법무부는 대검이 비협조적에서 불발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일부에서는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직무에서 배제하려고 명분을 쌓느라 일단 물러선 것이다 라는 분석이 있다고 하죠. 그럴듯하죠. 예. 그러면서 예, 뭐 추미애 장관이 가장 밥을 자주 먹는다는 예, 법무부의 감찰 담당관은 법무부 자체의 감찰 규정을 네 개 위반했다. 예. 누가요? 예, 윤석열 총장이 네 개 위반했다고 예. 예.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남편도 친정권의 검사로 불리는 이종근 대검 부장의 부인이고, 자기 위에 감찰관한테는 예, 보고도 안 하고 이렇게 예, 자기가 직접 나서니까 어, 담당 감찰관은 부하가 자기한테 얘기도 하지 않고 장관하고 직거래를 트니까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예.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윤석열에 이어서 또다시 예, 정권이 보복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월성 일 호기 원자력 감사, 경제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 문제를 감사해서 예, 지금 검찰이 전격적인 압수수색과 예, 동시다발적인 예, 수사로 최재형 감사원장을 <clears throat> 감사원장의 그 업적이랄까 이런 원전 감사 업적을 검찰이 낼름 받아서 막 수사하고 있으니까, 예, 또 친정권 인사들은 괜히 자기들한테 아픈 자료를 내주니까 예, 검찰이 알아서 최재형 감사원장을 수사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결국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이 최재형 감사원장의 고발 사건을 공공수사부에 배당했어요. 그러니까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사람들은 전방위로 망신을 주고 뒤흔들고 고발해서 검찰로 오라가라 하고 계속 자기 친정권 언론을 통해서 예, 소스를 막 뿌려서 사람을 하나 그냥 완전히 매장시키려는 이런 시도죠. 이런 것도 있어요. 또 그 서울중앙지검이 예, 무슨 그 골프장을 압수수색했는데요. 이게 벌써 칠 년 전 사건에 윤 총장이 개입된 게 아니냐라는 의혹 때문에 이렇게 시작됐대요. 자, 그러면 이 정권이 바라는 건 뭐냐? 지금 곳곳에 불이 붙었죠. 검찰이 지금 내전을 벌이고 있고, 예, 감사원은 원장이 고발당해서 검찰에 불려다녀야 될 팔자고, 게다가 김해 신공항을 전면 무효화하면서 부울경 지역에 민심이 들끓고 있죠. 과연 가덕도로 가야 하나 아니면 김해 신공항으로 가야 하나. 왜 줬던 것을 공정한 검증을 통해서 선정됐던 것을 뒤늦게 바꾸느냐. 내년 사월의 부산시장 보궐선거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군요. 그러는 한편 예, 이 정권에서는 이런 혼란을 틈타서 예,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를 법을 개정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법 자체가 처음에 너무 서둘러서 한 나머지 예, 모순점이 뒤늦게 발견되니까 예, 윤석열 검찰총장이나 최재형 감사원장이나 예, 김해에 있는 그 예, 신공항 부지나 이런 사건들을 펑펑 터뜨리면서 슬그머니 예, 공수처법을 바꿔서 어, 빨리 임기 내에 공수처를 발족시키려고 그러죠. 왜 그럴까? 왜 그러긴 왜 그래요? 캥기는 게 많으니까 그런 거죠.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말처럼 예, 뭔가 드러날 비리가 많으니까 임기가 다하기 전에 빨리 예, 자신들의 퇴임 후에도 든든한 방어막이 될 예, 공수처를 세우는데 정신이 없죠. 이 와중에요, 어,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갑자기 코로나 백신이 나오면 북한과 나눠서 쓰겠다, 이런 발언을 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백신이 세계적인 제약회사에서 거의 등장하기 일보 직전이죠. 아스트라제네카니 뭐 이렇게 커다란 아주 다국적 예, 제약회사에서 나왔는데, 일본이나 다른 나라들은 예, 초도 판매량을 막 예약을 해갖고 지금 국민들한테 이제 그 예, 백신을 쓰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예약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제약업체에서 만드는 것은 일상도 제대로 통과하지 못했어요. 아니 예전에 마스크 사들이고 뿌릴 때는 그렇게 빨리 하더니 독가 저 코로나 백신이 나왔다는데 대체 왜 늑장을 부리는지 알 수가 없고, 뭐 이유를 또 대려면 되겠죠. 뭐 안전성이 보장되지 않았느니 뭐 어쩌고저쩌고. 그럼 뭐 미국이나 일본은 안전성이 보장 안 돼서 사들였습니까? 예. 언제 사들일 줄도 모르는데 갑자기 예, 그 백신을 북한하고 나눠 쓰겠다네. 우리나라는 하루에 삼백 명만 신규 환자가 나도 난리 쳐서 무슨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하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죠. 그런데 사놓지도 않은 백신을 그냥 나눠 쓰겠대. 그리고 질병 그 독립청으로 질, 질병본부가 뭐 걸로 뭐, 저 커진, 예. 여기는 무슨 현황 브리핑 하라고 그 조직을 독립시켰겠습니까? 격상에서.
코로나 빨리 맞고 예방 백신도 필요하면 빨리빨리 사드리고, 예. 이렇게 해야지. 무슨 뭐 권투 예상하는 것처럼 뭐 삼, 사 주 내면 사백 명 이상으로 늘어날지도 모른다. 그게 그 예언하는 게 그 임무입니까? 지금까지 벌써 일 년이 다 돼가도록 맨날 한다는 소리가 뭐 몇 명 늘어났고 몇 명 늘어났고 줄었다, 몇 명 늘어났다. 그럼 기존에 있던 질병관리본부하고 지금의 그 격상된 그 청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아니 뭔가 저 독립적으로 됐으면 보건복지부에서 더 승격을 시켜서 완전히 독립적인 기관이 됐으면은, 예. 뭔가 백신 문제도 이제 선제적으로 해야 되고 해야지. 맨날 한다는 소리가 삼백 명으로 늘어나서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둥. 삼, 사 주 후에는 사백 명대까지 나올 수 있다. 사망자 수가 어쩌고저쩌고. 아휴 참. 공무원들은 자기 할 일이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 와서 그 허연머리로 브리핑한다고 임무 다 하는 거예요. 브리핑에 밑에 사람 시켜도 되는 거지. 브리핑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해. 바이러스 백신 나왔, 나왔다는데 한국은 그 구매 리스트에도 없어. 구매하지도 않았는데 또 북한하고 먼저 나눠 쓰지. 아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요새 하는 몇, 몇 년간의 모습을 보면요. 뭐가 목적이 다른 데 있을 때 이 반대편에서 소란을 일으켜. 아, 윤석열 뭐 심심하면 윤석열 잡아 물러나게 해야 된다. 최재형 감사원장 뭐 고발해서 뭘 어쩌고저쩌고. 예, 윤석열 뭐 사돈의 팔촌까지 다 뒤지고, 예. 백신은 어쩌고저쩌고 뭐 맨날 하던 소리 반복하고 일 년 다 돼가잖아요. 옆구리로는 딴 거 하고 있어. 김해 신공항 폐쇄하면 그쪽에서 사람들이 관심이 거기 쏠려서 막 우왕좌왕 중구난방일 텐데, 그건 분란 딱 일으켜놓고 자기들은 하고 싶은 것만 해. 뭐 공수처 이런 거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속으시면 곤란해요. 수법을 한두 번 봤으면 그, 그 수법을 알아채야지. 또 그냥 뭐 하나 던져줄 때마다 우르르 몰려와서 이, 이, 이런 일이 있었네 하는데 뒤에서 딴짓하고 있어. 빨리 공수처법 개정해서 우리한테 유리하게 해갖고 우리 입맛에 맞는 사람을 공수처장으로 앉혀야지. 지들이 만들어놓고 지들이, 예, 법에 뭐가 잘못된 것이 있으니까. 아, 과연 예, 이제 또 나오네. Trump campaign to file major lawsuit in Georgia. 제가 아까 아침에 했던 줄리아니 전 뉴욕 시장의 기사죠. Major lawsuit. 예, 어마어마한 이제 대형 소송이 붙은 거죠. 이런 거 보면요, 미국은 나라가 크고 인구가 많고 인종도 달라도 비교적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정상적으로 대응하는 나라예요. 우리는 이거 뭐 하루 한 네 시간만 자동차로 달리면 다, 다 할 수 있는 거리에 살면서도 이렇게 분열이 심하고 곳곳에 말썽이 막 생겨. 참, 기가 막히죠. 예. 예. 자, 별의별 일들이 다 생기는 하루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진정으로 성동격서의 그 목적이 무엇이고 목표물이 무엇인지를 우리 독자 여러분들은 가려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아주 제가 바쁘게 달려서 문갑식의 진짜 티비였습니다. 저는 또 나중에 뉴스가 있을 때 달려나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